이런 식으로 약간. Hi.
안녕.
Hi.
지금 주차비 결제할 거예요.
그래. 아,
수인이가 갑자기 늦어가지고.
내가 할게, 야야, 저희는 지금 이케아로 가고 있고, 원래는 집 다 꾸미고 나서 짜잔 이렇게 하고 보여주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그 인스타 댓글에 처음부터 꾸미는 과정 그냥 길더라도 다 담아달라고 하셔갖고 여러분들의 말을 들어서 그냥 아예 허허 벌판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됐어, 이거 너 죄책감 들게 내가 할 거야. 저도 이사를 가요. 그래서 저도 따라가는 거예요.
맞지?
수인아, 참고로 난 왼쪽을 더 잘생겼어. 그러니까 오른쪽 찍지 말아줄래? <laughs> 나 예민하거든?
<laughs> 너 오늘 그럼 하루 종일 모자이크 신세야.
<laughs> 오늘 아침에 갑자기 엄마 아빠 모시고 여행 가야겠다 생각 들어가지고 8월 말에 비행기표 또 끊었어.
너 진짜 너 여행 유튜버야 혹시 너?
아니야, 그냥 엄마 아빠 모시고 예전부터 너무 가고 싶었는데.
어디 가는데?
태국 가.
아, 진짜?
어어. 너 설마 태국 원화 갖고 있어?
나 태국돈 남은 거 있으니까 이거 가져가서 엄마 망고라도 사드려. 이거 내가 사드리는 거라고 꼭 얘기해야 된다.
아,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알겠지?
여기.
쌀국수 인당 한 그릇씩 먹을 수 있고, 진짜 망고 주스 3개 싹 때릴 수 있어.
개 좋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좋아.
어떻게 왜 이렇게 딱 내가 태국 바트가 있냐?
여기, 여기, 여기.
늦었으니까 앞으로 늦은 거 이제 더 이상 생색내지 않기.
어? 아, 아쉽다.
끝! 끝! <laughs> 아, 오늘 날씨는 굉장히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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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덥고요.
우리 뭐 많이 안 살 거니?
그건 모르지.
서로 빨리빨리 드세요. 지금 시간이 없단 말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화가 나셨습니까?
원래 운전하면 화가 나.
오늘 무슨 일 있어도 그 이케아 에코백 하나는 꼭 더 사야겠다. 그거 완전 분리수거 개 꿀템.
비닐 큰 가방?
그거 완전 장난 아님. 아, 여러분 정식으로 소개할게요. 저 텀블러 샀어요. 너무 예쁘죠? 완전 이케아랑 색깔도 찰떡이야. <laughs> Hi. Hi. 중간에 들어가서 보다가 밥 코너 나오면 그냥 미련 없이 빨리 다.
아, 당장 밥부터 먹자.
그치? 너 덥다면서 왜 위아래로 껌껌 입고 왔어? 날씬해 보이려고?
아니, 너가 하도 까맣다고 놀려가지고 내가 검은 옷 아니면 입질 못해 이제.
One is enough, right?
야? 야들야들한 닭살.
Salmon.
살몬.
오늘 스콘이 없는데? 스콘이 진짜 맛있...
아니, 너가 그렇게 먹는데 지금 완전 반쪽이 된 게 믿을 수가 없어.
반쪽 아니야.
여러분, 저 이제 수인이를 반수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이게 여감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반수가 뭐야, 반수가.
반쪽 수인, 반쪽 수인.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야, 진짜 맛있다.
딱 봐도 맛있어 보여.
응.
혹시 스타벅스 광고야? <laughs> 왜 이렇게 아까부터.
아니, 너무 예쁘잖아, 텀블러가. 여기랑 너무 잘 어울려. 선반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벽 쪽에 약간 조금 밋밋해서 꼬꼬핀으로 고정시킬 수 있는 선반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네. 지금 이런 약간 빨래를 여기에다 그냥 방치시켜놨단 말이에요. 빨래를 둘 데가 딱히 없어서 세탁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빨래를 넣을 만한 바구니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서 보시죠. 근데 이건 좀 너무 상투적이야.
알라딘 양탄자 같은 거 러그 깔고 그런 거 좋아할 것 같아.
맞아. 정확해. 약간 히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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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피.
식물 있고. 어.
응. 아, 이런 거 작업할 때 진짜 좋거든.
이런 게 모서리에 부딪힐 일이 없어서 좋아.
맞아. 자, 시작해볼까 한번?
좋아. 어, 귀엽다. 어, 생각보다 안 비싼데?
이거 되게 귀엽다. 되게 귀엽다 이거.
응, 나 녹색 완전 환장하잖아.
아, 소파를 이미 산 게 너무 천추의 한이다. 여기 와서 좀 꼼꼼히 둘러보고 앉아보기도 하고 살걸. 이렇게 큰.
야, 내가 말한 게 이거야. Mid-century.
아, 그래. 그거 mid-century 맞다니까?
근데 편해.
옆에서 봤을 때 많이 휘었다니까?
나 때문에?
응, 네가 안고 나서 많이 휘었어.
얘네가 잘못 만든 거야.
잠깐만, 이거 12만 9천 원이면 너무 괜찮네?
어? 뭐야, 왜 이렇게 싸?
그래! 너무 괜찮은데? 12만 9천 원.
이거 근데 진짜 괜찮다.
아, 이거 한번 찍어가야겠다.
129,000원이라고? 가능한가? 부실한 거 아니야?
너 약간 단점부터 찾는 거 보니까 성격이 문제 있구나.
괜찮네. 너 어떻게든 나 자꾸 까내리려고 하는데 <laughs> 전쟁이야. 야, 근데 39,900원이야?
그니까. 근데 이거 약간 설치 비용이 더 들어갈 것 같아. 이거 셀프 설치 이런 거거든?
아, 예쁘긴 하다 이거.
그치? 난 솔직히 인테리어는 7알이 조명이라고 생각해.
응.
여러분 아시겠어요? 인테리어의 7알은 조명이에요. 여러분 정욱이 취향은 이런 거래요.
이런 데 살면 너무 행복하겠다.
<laughs> Oh my god. 이런 방이 제 방이면 어떨 것 같아요?
야, 완전 너 거다. 이대로 다 사자 그냥.
어때? 내 방일 것 같아?
야, 근데 놀리려고 했는데 진짜 잘 어울린다?
짜잔, 쇼핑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빨래 바구니 너무 필요한 거. 그리고 이거는 우리 짜장이 친구. 나머지 옷걸이 같은 거를 좀 많이 샀어요. 클래스 이케아 오면 무조건 사야 되는 거거든요. 마침 지금 집에 딱 소파가 도착했다 그래서 가자마자 땀을 흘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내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있어.
안녕. <laughs> 어디 가는 거지? 쟤 똥 싸러 간다.
자, 이제 시작이야.
좋아, 가보자고! 일단은 <laughs> 어떡하지? 너무 많은 가구들이 시킨 게 오긴 왔는데 지금 약간 어떻게 해야 될지 멘붕이에요. 아유, 어떡하지? 어떡하기로 했었지? 머리가 하얘졌어요. 우선은 지금 하나하나 까봅시다.
Hold up. This feeling's got me bumping like a soda.
빨래바구니. 이거는 토르키스.
Why you trying to give me cold shoulder?
이게 두 개로 나눠지더라고요.
Boy, I'm not the same no more.
그래서 흰 빨래, 검은 빨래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Type to go and play these games no more. I know I learned that lesson in my mind. My mind, yeah, it's like you keep me guessing by design.
벌써 완성! 빨래바구니.
I'm really feeling that bounce.
일단은 카페트를 먼저 깔아볼 거예요.
I got the beat again. Got the song that'll get me on my feet again.
카페트를 깔려면 이 빨래를 먼저 정리를 해야겠구나. 오케이.
So are you down? You wish you meet again. Checking ticks off my list, now the only thing missing is you.
아!
Listen, I'm gonna shoot a shot and I ain't missing. It's time to cash out on all my wishes. I ain't rolling dice no more.
매트리스를 세워야 밑에 카페트를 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Begging for the night no more. It's the way you go and bring me back to life, to life. That's the reason why I'm going all in tonight.
아.
I'm really feeling that bounce. I got the beat again, got the song that'll get me on my feet again.
둘, 셋.
I'm going all in tonight. I'm really feeling that bounce. I got the beat again, got the song that'll get me on my feet again. Are you down? Yeah, we should meet again.
언박싱 해보십시다. 너무 더워 보이지 않는 녹색 색상의 약간 와플 소재 이런 카페트를 샀거든요. 내립니다. 버텨! 그리고 이번에는 이불 커버를 바꿨어요. 빨래방 가갖고 빨아온 뽀송뽀송한 새로운 이불 세트입니다. 이렇게 끝에가 테두리가 포인트로 돼 있어갖고 여름 이불로 엄청 싸게 팔더라고요, 오늘의 집에서. 베개 솜도 테라스 가서 탈탈 털어갖고 왔어요. 테라스가 있으니까 막 이런 거 이불 같은 거 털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이런 식으로 돼 있긴 한데 지금 밑에 이 토퍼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제가 이 밑에 매트리스 커버를 하나 시켰어요. 근데 아직 안 와갖고 그냥 임시로 이걸 깔아놨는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색깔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색깔이 지금 다 모든 걸 다 죽이고 있어.
아, 지금 여기에 이 초록색 매트가 들어오는 게 맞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이 초록색이 제가 생각했던 그 그림 컬러가 아니라서 굉장히 난감해요. 확 살긴 한다. 근데 이거 있으니까. 확 살긴 하는데 사이즈가 안 맞아. 귀엽죠? 노란색 소파. 소파랑 함께 할 그 사이드 테이블의 높이를 먼저 보고 소파에 다리를 달지 말지 결정해야겠어. 너무 크잖아? 를 보고 사는 건데 거의 뭐 이거 아이맥 놔도 되겠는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아니야. 이거 화장대인데? 사이즈가 너무 여기에 맞춤 제작된 것처럼 딱인데? 옛날에 제가 이마트에서 일한 적이 있어요. 생리대 판매 알바를 한 8개월 정도 했었거든요. 박스를 그때 얼마나 깠는지 그냥 박스만 보면 제 전용 칼이 생각나요. 이야! 예쁘죠? 약간 요런 거울을 샀습니다. 귀여운데? 어떡해? 귀여워. 그렇게 편하진 않지만 나름대로 귀엽잖아. 아, 배고파. 이것만 하고 나가서 저녁을 조금 사갖고 와야겠어. 우영우 하는 날이니까 우영우 봐야 돼. 아, 힘이 없어. 하나, 둘, 셋. 으아! 아! 하나, 둘, 셋. 세나, 너 할 수 있어. 밀어. 이 힘들게 깐 카페트 밖으로 가지고 나가겠습니다. 카페트는 이 방에 있을 자격이 없어요. 끌면 안 돼. 이 콘솔은 제가 진짜 살면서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짠! 이렇게 한번 옮겨봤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하고 이쪽 소파. 구조는 일단 이걸로 이렇게 픽스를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배가 고파서 미쳐버릴 것 같으니까 전 포케를 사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n't wait to come home to you. I can't wait to be home with you. We can sit by the fire, feeling cozy and fine. When I'm finally home with you.
짜잔! 저의 셀프 인테리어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 새벽에 와서 이렇게 조명을 바꿨고요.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일단 너무 더워요. 너무너무 덥습니다. 밖에 나가면 숨이 안 쉬어질 정도로 더워. 하지만 저는 어렸을 때 태국에 살았기 때문에 이 정도 더위 감당할 수 있어. 아, 너무 더워. 샤워를 하는 게 의미가 없어. 어저께 성수동에 가서 뭔가 좀 제 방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제가 조금 사봤어요. 한번. 이게 너무 귀엽게 딱 들어오는 거지. 이게 딱 벽에 걸려 있었거든요. 귀엽죠? 이렇게 패브릭 포스터인데 이런 식으로 약간 카페트 재질의 이렇게 저를 행복하게 해줄 만한 good vibe, 긍정적인 문구가 써 있습니다. 약간 old 캠핑카, 폭스바겐 캠핑카가 그려져 있지만 또 초록초록한 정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어때요? 괜찮죠? 딱이야. 딱이야, 딱이야. 이거. 근데 이거야. 이거 타일 스티커거든요? 근데 보닥 타일이라고 해서 볼록볼록하게 이런 타일 진짜 느낌이 나는 그런 스티커예요. 이 스티커를 저 방 침대 맡에 무조건 붙여볼 거예요. 그 다음은 뭐지? 오, 예쁘다. 까요. 아! 오, 오케이. 한번 조명이구나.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데와 같이 여기 침대 머리맡 있잖아요. 쫑쫑쫑쫑쫑쫑까지 템바보드로 할 거고, 그 위에를 아까 그 checkerboard, 저걸로 그 위에를 이렇게 쌓을 거예요. 근데 뭔가 좀 벌써 예쁘지 않나요? <laughs> 이 템바보드를 보면은 뒤에 이렇게 스티커 형태로 돼 있거든요. 뗄 수 있어요. 침대 맡에다가 붙일 겁니다. 자, 해보자고! 오케이. 이대로 붙여야 돼.
한 줄만 더 붙여볼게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붙여야 될 것 같은데.
Don't you say what's on your mind?
확인, 확인. 아! 내가 너무 기대하고 있는 이거. 저는 조금 방이 화장실 같았으면 좋겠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지? <laughs> 미쳐가고 있나 봐. 제가 어디 옛날에 여행 갔다가 숙소를 잡았는데 침실에 약간 이런 패턴이 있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일단 뭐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니까. 오.
It's a vibe, it's a vibe, it's a vibe. Let it ride, let it ride, let it ride. I been getting high through the night, through the night. Roll a blunt, but don't be doing it like every night. I told my dog don't join the truce now. Hope they cut you loose now. I don't even know what you know, but it's cool now. Love you like my brother, but sometimes you like a fool. I try to change your mind, there's nothing else that I could do now. Hey, Jordan said he bout to join the army. In 4 years, he gon' be coming back.
오! 오! 와우. 완성되어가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그래, 내가 뭔가 원하는 그런 트로피칼함이 점점 나오고 있어. 아, 배고파. 아니야, 60% 끝났어요. 조화입니다. 조화라고 하면 가짜나무예요. 키우려고도 해봤는데 이제 그만 죽이고 싶어요, 식물을. 식물 친구들한테 너무 미안해서. 이렇게 바구니로 오는구나. 가위가 어디 갔냔 말이야. 이렇게 친구를 바구니 안에. Good. 나쁘지 않은데? 진짜 같아, 심지어. 네, 어디다 놓을까? 친구야, 너 어디 가고 싶니, 너는? 일단은 여기다가 놔야겠어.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오케이. <laughs> 오늘 저녁은 포케. 아, 너무 예쁘다. 아, 이거 괜찮은데 이 감성? 아, 오늘 너무 심각하게 수고했어. 전에 살던 데에는 포케집이 별로 맛이 없었는데 여기는 좀 맛있는 포케가 있는 집이 있어서 좋아요. 우와. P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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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affair. No more abnormal. 아, 너무 좋다.
Come back into my life.
너무 좋다, 너무 좋다.
You're what I need.
저의 방이 이렇게 거의 90% 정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방 하나 꾸미는데도 한 며칠, 거의 일주일이 든 것 같은데 저는 제 나름 제 스타일대로 잘 꾸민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고요. 여기에 나온 모든 제품들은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한 하루 정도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더보기란에 올리도록 할게요. 이 방은 원래 이제 제가 그 커튼을 달려고 했었거든요. 블라인드 커튼을 달려고 했었는데 블라인드를 여러 번 설치를 해본 결과 일단은 고장이 너무 잘 나고요. 제가 성격이 급해서 이렇게 막 천천히 내린 성격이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고장이 났었어요. 전에 썼던 우드 블라인드가. 그래서 블라인드 말고 우드 셔터라는 그 나무 창으로 돼 있는 그게 있거든요. 2주 뒤에 설치를 할 예정이고, 왜냐면 이번 달은 돈을 다 썼으니까 나중에 업데이트 되는 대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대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잘 정리를 했습니다. 화장품이 사실 이거보다 한 3배는 더 있는데 뭐 다 깔아놓는다고 다 쓰는 것도 아니고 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오늘 room decor 영상은 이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아시겠죠? 안녕. <laughs> 아이고, 손톱이 이게 뭐야.